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풍고등학교에서 교육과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교사 나민석입니다. 2018년부터 학교 교육과정 업무를 맡아서 우리 교육청에서 추진하는 고교학점제 관련 사업을 현장에 적용해 온 지 벌써 5년 차입니다. 그동안 제가 경험한 학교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교학점제 정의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고교학점제는 학생의 기초 소양과 기본 학력을 바탕으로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서 학점을 취득, 누적하여 졸업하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학교는 먼저 다양한 선택 과목을 개설, 운영해야만 합니다. 아직 고교학점제가 시행되지는 않았지만 학생 선택형 교육과정은 2018학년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내년부터 부분 도입되는 고교학점제의 학생 선택형 교육과정 운영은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달라진 부분은 수업 시간표를 보시면 바로 눈에 들어오실 텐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시간표, 이거는 이제 예전 시간표입니다. 아마 대부분 지금 보시는 형태 시간표가 익숙하실 텐데요. 학생들은 인문계 또는 자연계 계열 선택만 하면 됐고 그 안에 어떤 과목이 있는지 과목에 대해서는 선택권이 없었죠. 학교에서 정한 대로 같은 계열 학생들은 모두 같은 과목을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학점제형 시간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간표에 보시면은 색깔로 표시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과목명이 쓰여 있는 대신에 영어 알파벳이 적혀 있습니다. 선택 과목 이동 수업 시간은 학생들이 각자 자신이 선택한 과목을 수강하는 교실로 흩어져서 각기 다른 과목을 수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학급 시간표 개념은 없어진 대신에 개인별 시간표 개념이 생겨났습니다. 여기 맞추어서 연결되는 변화이겠는데요. 같은 반이지만 선택 과목 수업 시간에는 다른 반에서 다른 과목을 수강합니다. 학생들은 과거와는 달리 같은 반이라도 자신의 선택 과목에 따라서 다른 교실에서 다른 반 학생들과 함께 공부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런 대화가 요즘 학생들의 일상적인 대화입니다. 다음 시간 뭐야? 이게 아니고 다음 시간 C야? 뭐 아니 D야? 이런 식으로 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변화 세 번째 보겠습니다. 학생들의 자기 주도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학생들은 그 주어진 교육과정을 그냥 수동적으로 따라가기만 하면 됐었는데 이제는 자신의 진로와 적성, 흥미 등 자신에 대한 진지한 성찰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필요한 수업을 스스로 선택하고 진로를 개척해 나가는 자기 주도적인 존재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네 번째 변화입니다. 선생님들의 역할도 여기에 맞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과거에는 교과 지식 전달, 진학 지도, 생활 지도 등을 담당하셨는데 이제는 여기에 더해서 학생 개개인의 다양한 성장, 맞춤형 학습을 지원하는 전문가 역할까지 수행하셔야 합니다. 또 학생들의 수요를 반영해서 다양한 교과목을 개설 지도해야 하기 때문에 자신의 주전공 과목 외에 다과목 지도도 수행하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 변화입니다. 학부모님들의 관심사항과 요구도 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 애가 학교에서 공부 잘 하는지, 말썽은 안 피우는지 이런 것이 주요 관심사였다면 요즘은 우리의 진로가 이런 이런 쪽인데 여기에 맞는 과목이 학교에 개설이 돼 있는지 여기에도 관심을 가지시고 학교에 적극적으로 의견을 주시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적뿐만 아니라 교육과정, 학업 설계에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계십니다. 네, 여섯 번째 변화입니다. 교실이 이제는 어느 특정 학급만의 생활 또는 학습 공간이 아닙니다. 학교 공간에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학생들이 자기 반에서 등교부터 하교시까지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는 내가 수업하는 교실에 가서 더 많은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대부분의 교실이 교과 수업 교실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 과목 확대에 따른 이동 수업, 다양한 학생 중심 수업, 소그룹 활동 지원을 위해서 학점 제형 학교 공간 조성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변화입니다. 이제 수업이 시 공간을 뛰어넘어서 온라인, 학교 밖, 일과 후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아까 박세원 학생의 발표에서도 보실 수 있었을 텐데요. 학생들에게 학교에서 과목 선택권을 최대한 보장해 주었음에도 자신에게 필요한 과목이 개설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온 오프라인 공동교육과정, 온라인 공동교육 캠퍼스, 꿈키움 스쿨, 고교대학 연계 꿈창작 캠퍼스 등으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학교 간 온 오프라인 공동교육과정은 희망 학생이 적거나 교사 수급이 어려운 과목을 여러 학교가 연계해서 공동으로 과목을 개설 운영하는 것인데 일과 후에 이루어집니다. 온라인 공동교육 캠퍼스는 온라인 공동교육 과정과 유사한데 일과 중에 실시간 쌍방향으로 수업이 진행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꿈키움 스쿨은 특정 요일이나 특정 시간에 자신의 인근 학교에 가서 수강하는 건데요. 역시나 일과 중에 이용됩니다. 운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교 대학 연계 꿈창작 캠퍼스는 고등학교에서 개설하기 어려운 강좌를 대학의 인적, 물적 인프라를 활용해서 개설하는 것으로 고등학생들이 학교 밖 학습 기회를 제공받는 프로그램이고 주로 주말이나 일과 후 시간을 활용합니다.
예, 여덟 번째 변화입니다. 사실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과목 선택권 확장에서 이제는 수업의 질 향상으로 관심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단순히 과목 선택권을 어떻게 확장해 줄 것인가, 이게 능사가 아니고 선택한 과목을 어떻게 공부했고 그것을 통해 어떤 배움이 일어났으며 어떻게 성장했는가, 그것을 이제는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실 수업이 학생의 역량을 길러줄 수 있고 그것을 수업 시간 내에 평가할 수 있도록 활동 중심 수업, 과정 중심 평가로 수업과 평가도 변모되고 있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번 더 고교학점제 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교학점제는 학생의 기초 소양과 기본 학력을 바탕으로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서 학점을 취득, 누적하여 졸업하는 제도입니다. 자유로운 선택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자유롭게 과목을 선택한 학생은 학점을 취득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고 학교나 교육당국은 이를 지원할 책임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미 시작된 변화 속에서 선택과 책임이라는 두 단어를 늘 명심하면서 교육활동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